안녕하세요. 게임은 즐겁게 껨펀TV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1월 5주차 업데이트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해적섬 전반부 편의성 개선. 전반부 4개 지역 간 경계가 추가됩니다. 이건 해적섬 1일 퀘스트가 나옵니다. 해적섬 몬스터 100마리를 잡고요. 그러면 보급상자를 받습니다. 레벨 제한 80이고요. 이 보급상자에서는 럼주는 확정 획득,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 확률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가능성은 매우 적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런 거, 이런 해적셋이 시세가 좀 떨어지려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몬스터 도감, 이제 부캐 많으신 분들은 이제 열심히 해서 다 채워야겠죠. 그리고 이거 UI가, 절전 모드 UI가 개선됐다는데 솔직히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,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. 이제 성장경갑, 청룡경갑. 야, 이거 또 이제 명절 다가오니까 떡값 준비하나 봅니다. NC에서. 그리고 혈맹 월드 이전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끝나고, 캐릭터 월드 이전 금요일 저녁 6시부터 토요일 밤 11시까지, 주말 특별 제작 이벤트 이렇게 있고요. 에스카로스, 그림리퍼, 록, 계정당 제작 제한. 아, 정말 이런 거 이동학세 갖고 싶습니다. 이런 거는 넘어가겠습니다. 신규 상품 안내. 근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인벤에서 봐도 하나로 5 패키지 하나 1000다이아 써서 5나 5 뜬 사람도 있고 6 뜬 사람도 있고. 네, 이렇게 필요 재료로 해서 만들 수가 있는 게 있네요. 저는 천천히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청룡의 성장 지원 패키지. 어허, 이거는 한마디로 성장 패키지네요. 1200%? 저거 말고 700%짜리 상품도 있는 걸로 확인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 700짜리 하나, 1200짜리 하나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해야 되겠네. 저도 이번 거는 좀 구매를 해야 되겠네요. 다이아를 보급을 해서 그렇게 리셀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리고 서버 이전이 되니까 이제 부캐들, 타섭에 있는 부캐들이 좀 있는데 여기는 두 개밖에 없어요. 이제 이 몬스터 도감을 위해서 갈까 합니다. 거기서 계속 댕뽑기로 해가지고 모아놨으니까 한번 합성도 하고 할 겸 이런 건 바로바로 받아주고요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되세요.